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초도면 그리기 캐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을 해볼 도면은 여기에 보이는 회전 투상도입니다. 자, 이 도면에서 보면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원래의 형태가 아닌 이렇게 수평선상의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모양입니다. 즉, 실제 형태는 이와 같이 50도만큼 회전되어 있는 모양인데 이 각도 때문에 실제 형태의 표시가 어려운 관계로 이 부분을 이렇게 수평선상에 배치를 해서 이 단면 부분을 표현을 하고 원래 상태로 돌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도면 영역의 크기는 A4 크기로 LTS 값은 0.4로 설정을 합니다. 자, 먼저 중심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중심선을 작업한 후에 125만큼 다시 60만큼 평행 방향으로 옵셋을 이용해서 평행 복사를 해줍니다. 다음 세 개의 교차점에 해당되는 원들을 각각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원의 크기는 가장 큰 원은 지름이 36, 두 번째는 지름이 24, 세 번째는 지름이 20. 다음 이 부분은 가장 큰 원은 지름이 50, 두 번째 크기의 원은 지름이 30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즉 우리가 그릴 부분은 이 두 개의 원은 여기에 있는 두 개의 원과 크기가 같습니다. 자, 현재 레이어를 입면으로 변경한 후 이제 가장 큰 원부터 세 개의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크기의 원은 레이어를 이와 같이 변경을 해줍니다. 다음, 자, 여기도 자, 지름이 50인 원과 지름이 30인 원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여기에 있는 두 개의 원을 복사해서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한 후 이제 여기 보이는 이 부분에 대한 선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셋, 도면층은 현재로, 자, 18만큼 각각 옵셋을 해서 이 폭을 결정을 해주고 다음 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면을 먼저 그려준 다음 이제 단면 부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중심선을 먼저 이와 같이 복사를 해줍니다. 자, 다음 단면 부분에서 가장 세로의 길이가 긴 부분에 맞춰서 세로의 폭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Offset 25. 자, 각각 offset을 하고 다음 끝부분에서 이와 같이 각각의 선을 그린 다음 자, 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주로 표현되는 부분은 단면이므로 일단 현재 레이어를 단면으로 변경한 후 필요한 부분만 입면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원기둥 모양의 단면 부분을 잡기 위해서 자, 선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이와 같이 변경한 후 X라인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작업을 하고 이제 다시 한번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서 세부적인 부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요 없는 부분을 좀 간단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자, 필렛을 이용해서 자, 이 부분을 먼저 간단히 정리한 후 자, 나머지 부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X라인을 다시 한번 활용해서 이와 같이 작업을 해주고 다음 세로의 길이를 만들어 준 후 이 부분을 대한 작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모양을 만든 후 이제 안쪽 부분 자, 14에서 12만큼 다시 한번 offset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심선을 동결시킨 후 트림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입면선 부분이므로 트림으로 부분 삭제를 한 후 입면선으로 이렇게 다시 작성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작업을 마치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동일하게 X라인을 이용해서 이 부분에 대한 폭을 잡아준 후에 트림으로 선 정리를 하고 해당되는 부분을 입면선으로 재작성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부분도 작업이 됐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부분입니다. 자, 여기는 폭이, 즉 세로의 길이가 20이므로 먼저 offset 10만큼 평행 복사를 한 다음 필렛을 이용해서 전체의 윤곽을 잡고 자, 해당되는 원의 폭만큼 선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중심선을 동결한 후 트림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안쪽 입면 부분은 다시 한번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각 부분에 대한 단면 부분에 있는 부분 작업을 마치고 이제 입면 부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체의 두께는 15, 여기는 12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먼저 offset 7.5만큼 평행 복사를 한 후에 자, 트림으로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offset 6만큼 평행 복사를 한 후에 자, 다시 트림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전체적인 윤곽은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디테일한 부분은 조금 쉬었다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